충남도 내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정선영 기자, 추가 확진자가 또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27일 코로나19 확진자가 천안에서만 3명이 추가됐습니다. 확진자는 49세 여성과 31세 여성, 53세 여성입니다. 10번과 11번 확진자는 천안 서북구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이용했으며 12번 확진자는 천안 충무병원 선별진료소를 방문했는데요. 검사 결과 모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 3명은 천안 단국대병원 음압병상으로 이송될 예정입니다. 이로써 충남도 내 코로나19 확진자는 27일 오후 5시 기준 모두 12명으로 늘었습니다.
네. 이 전국적으로 신천지 신도들에 대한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충남은 어떤 상황입니까?
네, 도내 신천지교회 신도에 대한 1차 조사 결과 43명이 코로나19 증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충남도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로부터 넘겨받은 신천지 신도 명단 5,255명 가운데 1차로 2,717명과 통화하고 건강 상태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302명은 연락이 닿았지만 전화를 거부하거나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응답자 중 43명은 기침과 발열 등 증상이 있다고 답했는데요. 지역별로는 천안이 21명, 공주 10명, 아산 9명, 서산 1명, 보령 1명, 논산 1명입니다. 이 가운데 충남도는 현재 다른 지역에 거주 중인 3명을 제외하고 40명에 대해 자가격리 조치하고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나머지 신도와 무응답자 등 2,840명에게도 전화를 시도해 27일까지 조사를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도 명단에 포함되지 않은 교육생 960여 명은 신천지 측에 추가 명단 제출을 요구한 상태입니다. 27일 천안시청에서 열린 양승조 충남도지사의 브리핑 발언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는 해당 보건소에 명단을 통보하여 신속하게 진단검사를 하도록 조치했으며 금일 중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도 전수조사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이 안 되는 분들은 경찰청과 중앙방역대책본부 등과 협조하여 조사를 완료하고 앞으로 2주간 매일 하루에 2차례 모니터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추가 방역 대책도 나왔습니까?
네, 충남도는 이날 브리핑에서 다중이용시설 방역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15개 시군 시외버스 터미널 16곳과 천안아산 KTX를 비롯한 28개 모든 철도 역사에 열화상 카메라 설치를 마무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또 당초 중국 우호도시에 보내려고 했던 마스크 13만 개는 천안과 아산 등 확진자 발생 지역과 취약계층에 우선적으로 무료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임산부 재택근무와 출퇴근 시차제 등을 도내 전 시군과 민간 기업으로 확대해달라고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네. 코로나19 확진 소식은 추가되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선영 기자였습니다.